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티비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평택호 벽소포리 쪽을 상세하게 카메라로 스케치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제 평택호를 좀 주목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어, 평택호는 다른 데보다도 붕어들이 산란이 좀 빠르죠. 예, 그래서 어, 붕어들 상태를 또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오늘 평택호를 먼저 어, 상세하게 스케치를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평택호에 관련된 모든 정보는 우리 좋은방송 티비를 구독하시게 되면은 시간 시간과 그리고 매일매일 그리고 새로운 정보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방송 티비 채널 고정을 하시고 구독을 하시면은 항상 좋은 정보 전국 어디나 똑같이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티비 오늘 평택호 붕어들의 그 상태를 확실히 영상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오늘 영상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래섬 쪽에 이제 지금.
네, 맞습니다. 계양은 평택고기가 백 퍼센트 서식하는 것 같아요. 아, 아우, 평택고기 들어왔네. 아, 아, 계양낚시터 고기가 이쁘더라고요. 우리 사장님이 다 잡아다 주는구나.
예. 예.
아, 평택호에서 제가 삼십팔 점 오 잡았어요.
예.
낚싯대로. 예, 사자는 아직 못 잡았어요. 어, 사자는 잡았다 놓쳤고, 촬영하다가 놓쳐불고. 아, 오늘 뭐, 여기 오자도 있어요.
오자가 있어요.
예, 한번 봤으면 좋겠네, 오자.
오자가 있어요. 아, 그래서 어느 분이 자꾸 그냥 사십 몇짜리가 자꾸 나와서 오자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예, 사자는 있겠죠? 아, 오늘 오자 있어요? 어, 사자는 있어요? <gasps> 우와, 잠깐만요. 한번 찍게요.
예.
어, 야,
아, 여기도 정비해야 했더니 정비도 안 하고 하는 게 고기 받으려면 그 여기도 정비해야지.
그러게.
와.
그리고 준비해야지. 고기는 그 하려면 이거 준비해야지.
야. 이게 개항 낚시터로 들어가는 거예요. 와. 오, 와. 와, 진짜 고기. 이런 게 다 개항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오. 오. 엄청나네, 엄청나.
이럴 때는 조금만
어. 아, 저 큰 거 하나 들고 찍었어.
이게 사진 찍는 것보다 동영상 찍는 게 더 중요해.
예.
동영상의 실물이 더 낫다고.
와.
이 사진 찍는 것보다 동영상의 실물이 더 낫다니까.
그니까요.
물칸에 딱 동영상 찍으면 그대로 잘 보여. 근데 사진 찍는 거하고 동영상 찍는 거하고 틀려.
이거만 넣을 거지?
동영상 찍으면 물칸에서 더 잘 보인다니까.
잡았어. 저기 조금만 있다가 조금만.
와, 깨끗하고.
잠깐만요.
하나 찍고요. 잠깐만요.
아, 이거 사십오 나오겠다.
망에다 넣으면 푸름한 걸 집어넣어야 돼.
이거요?
망에다 넣으면 또 기스나. 조그만 걸 집어넣어야 돼.
이게 사십오?
사십오쯤 나올, 나올 것 같은데.
사십오 안 나와. 아.
아, 좋다. 이거 깨끗하다.
이거 다 들어갈 거예요, 오늘?
예.
오, 엄청나네. 와. 아. 이게 다 들어갈 거면 엄청나는 거지.
그래.
아. 우와. 아, 아, 개항 낚시도 끝내준다.
발치도 가면, 발치도 가면 어떻게 생겼냐면, 꼬랑지가 이렇게 생긴 게, 꼬랑지가 금붕어처럼 여긴 짧고 이렇게 길어, 이렇게.
응. 응. 예.
그런 거 있어요.
아, 그래요?
꼬랑지 이렇게 누가 그렇게 만들었더라고.
오, 오,
갈치도시 그런 게 있어요.
오,
아니 그게
꼬랑지만 길어요.
음, 음.
향붕어 아니에요. 토종인데 그렇게 생겼어요.
호중인데?
야,
<laughs>
사장님 이거 여기 잡으면
엄청나네, 엄청나네.
여기 여기 있거든요.
야,
아, 있지. 있어요.
개항 낚시터는 이런 걸로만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아,
미끄러 조심해야 돼. 미끄러 조심해. 어, 안 박아서. 어이, 한우 났더니.
딴 거 준비하냐고.
자, 그거 조심해야 돼. 네. 자, 하나, 둘, 으쌰.
어우, 이걸 들고 올라가.
여기 깔끔해. 철사로 묶어놔서 괜찮아. 여기까지 괜찮아.
어우, 들고 올라가. 와,
어,
야, 와, 엄청나네.
뭐 깨끗해져.
와, 깨끗하고.
이거 어디 뭐? 이거 어디 보나?
잠깐만요.
하나 찍고요. 잠깐만요.
아, 이거 사십오 나오겠다.
이거요?
왕이다리는 허름한 거.
이게 진짜 큰데.
예?
와, 넣으시면 돼.
이거, 이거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골고루 찍어야 찍으면.
우와, 이건 진짜 크다. 아, 빵 크다. 아,
그냥 남았나 보네. <laughs> 남았나 보네. 또 들어가야 돼.
아, 오우, 이런 거 하나 쳐.
이거 제가요, 이거?
예, 그거 한번 들어.
이거.
아, 더 큰 것도 있다. 여기 더 큰 게 나와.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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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빼놓고.
아니, 또 이게 길어요. 그게 또 길어.
예.
맨 위에 올리면 되지.
튀어나가면 안 되지. 어우, 튀어나갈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부위다 올려놓고 찍어요, 그럼.
저 위에다가 놓고 찍으면 돼.
이 위에다 놓고 찍으면 되지.
아니, 아니, 저기, 제가 저기 있어서.
아, 저 위에 사 있어. 올려놨어. 오, 야, 야, 야. 너 나가면 안 돼.
어.
많이 잡으셨네.
여보세요?
아, 바람 불어서 못 잡아서 그래요. 바람 불어서 계속.
아, 예, 지금, 지금 할 겁니다, 지금. 제가 지금 고기 푸고 있는 중이라서. 예, 예.
바람이 안 불으면 그냥 근데.
아, 요거 넣어주고.
어, 한 오 분 있다.
네, 넣어주고.
네. 네네네.
야, 이쁘다. 아,
엄청 길어 보이네. 엄청 기네. 어휴, 엄청 길어.
길죠, 예.
우리 사장님 하나 들고 찍죠? 평택.
한번
예, 하나, 요
예?
보여주세요.
큰 거 하나만 들고 찍어주세요. 예, 우리 방송에 한번 들어가게.
네.
아, 사장님하고 같이, 어, 우리 계양낚시터는 이런 붕어만, 예, 방류를 합니다.
예.
아, 좋았어요. 끝내지. 저 가서 이제 줄자, 그 자, 개척자 갖다, 갖다, 갖다 놨으니까 한번 해주시고. 아이고, 야.
어휴. 야. 거기다 큰 거 하나 올려줘요. 개척자. 그 앞에다. 예, 큰 거 한번 올려봐봐요.
기른 거 오늘 뭐. 이거 길어.
예. 음. 딱 위로, 약간만 더 위로 올려주세요. 예, 조금만 더 고기 위로, 더 위로. 예, 예, 다 나오게. 아, 개항 낚시터. 어, 계속 한번 재보세요. 와, 진짜 그림 좋다.
이것도 비슷할 것 같아요.
한 마리 더, 그거. 어, 야. 이 정도, 이 정도. 어, 이마. 거기 좀 기다려. 한번 찍자. 그렇지, 그렇지. 어. 아우, 감사합니다. 이제 방송하시고.
이거
아. 어, 우리 사장님. 어, 이런 붕어를. 예, 됐습니다. 어. 아. 아, 진짜.
있습니다.
예, 퍼도 돼요. 오, 완전 토종 붕어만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아까 큰 거. 자, 오늘 영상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영상 어, 내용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예, 이제 삼월이 들었으면서 붕어들이 모든 물가에서 산란이 시작이 되죠. 그래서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빨, 빠른 시기에 산란이 시작되고 있는 평택호를 오늘 좋은방송 티비가 어, 영상으로 평택호 붕어들의 상태를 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자, 붕어들 상태를 봐서는 예, 머지않아 아, 산란이 임박한 거를 예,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방송 티비가 평택호 붕어들에 관련된 영상으로 오늘 인사를 드렸고요. 다음 영상은 예, 바로 이제 경기권을 벗어나서 이제 충남권으로 내려가면서 어, 군데군데 이제 수로들이 아주 좋은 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정보를 또 계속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도 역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도 좋은방송 티비 채널 고정 꼭 하시고 매일매일 소식 전하는 소식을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어, 아직도 구독을 좀 망설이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이분들 예, 그 편안하게 구독하시고 좋은 정보 편안하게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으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 준비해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